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어, 세 시 이십칠 분을 기하여서 예, 방금 전에 예, 긴급하게, 긴급하게 어, 이런 보도 자료를 보내오셨습니다. 어, 민경욱, 어, 민경욱, 어, 민경욱 의원 선거 무효 소송 대리인단에서 어, 긴급하게 보도 자료를 보내왔기 때문에 에, 그것을 지금 현재 에, 워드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잘 아시는 바 마찬가지로 어, 지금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선거 사일오 선거는 어, 완전히 백이십 퍼센트, 어, 이백 퍼센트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것이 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제 내일, 내일 목요일, 내일 목요일, 금요일 지나면은, 어, 이십 대 국회가 끝나고 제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되는데 선관위에서 내일 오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에 선관위의 투개표 과정 시연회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연회 쇼를 통해서, 어, 그냥 넘어가려고 해서, 어, 민경욱 의원 선거무용 소송 대리인단에서 어, 선관위의 투개표 과정 등 시연회에 관한, 어, 소송 대리인단의 요구라고 하는 내용으로, 어, 긴급 보도자료를 보내오셨기 때문에 석동현 변호사께서 저희 유튜버들에게 지금 현재 긴급하게 메일로 보내오셨기 때문에 어, 이것을 다듬어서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선관위의 투개표 과정 시연회에 관한 소송 대리인단의 요구, 민경욱 의원 선거 무효 소송 대리인단. 어, 선관위가 결백하다면 눈 가리고 아웅식 시연회가 아니라 모든 투개표 장비와 전산 자료를 소송 대리인단에게 공개하라. 선관위는 내일 이십팔일 오후 경기도 과천청사에서 네 명이 출마하고 아, 삼십오 개 정당이 비례 후보를 내고, 어, 투표자가 천 명인 상황을 가정하여, 그러니까 내일 그 네 명 거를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천 명이 이제 그 투표한 거를 가정, 상황을 가정하여 사전투표에, 에, 사전투표의 투 개표 과정을 시연하고, 그 밖에 선관위 통신망의 보안체계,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사전투표 장비, 투표지 분류기, 심사 개수기 등 장비에 관한 설명도 하겠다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전국 백이십오 개 지역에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무효 소송이 대법원에 접수되어 해당 지역 선관위원장들이 피고 당사자로서, 선관위원장들이 피고 당사자입니다. 소송 진행 중에 있고 이들은 철저히 중앙선관위의 통제를 받고 있는 점에서 중앙선관위 역시 소송 당사자에 해당한다. 아울러 중앙선관위 조해주 상임위원을 비롯한 핵심 관계자들은 개표 결과 조작 등 부정선거 의혹으로 후보와 변호사, 시민단체들에 의해 검찰에 고발된 피의자 신분이다. 조해주가 피의자 신분이라 그 말입니다. 따라서 선관위가 진행한 사전투표, 투 개표 과정의 의혹이나 선관위가 보관 중인 사전투표지 발급기, 투표지 분류기와 연결 노트북, 심사 개수기, 통신망, 중앙서버 등 선거 관련 전자장비 및 시스템은 법원의 검증 대상 또는 검찰의 수사 대상이다. 그런 상황에서 중앙선관위가 재판이나 수사에 앞서 일방적으로 가정적 상황 및 개표 여건을 설정한 후 부정선거 의혹의 핵심인 사전투표의 투개표 과정 등을 제한된 범위 내에서, 내, 내에서 공개, 에, 공개 시연 또는 설명하겠다는 것은 국민의 여론을 호도하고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은 재판이나 수사에 불필요한 예단을 주는 매우 부적절한 처사이다. 중앙선관위는 선거 사후 검증에 관한 국제 기준을 따라서 의혹을 떳떳하게 해소하여야 한다. 이미 한국의 부정선거 의혹 문제는 국제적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에 의한 절차 진행. 둘째, 검증 절차의 선, 선결정과 일관된 적용, 세 번째, 실질적인 증거의 확보, 네 번째, 신속한 법적 조치와 같은 국제 기준을 외면하고 일방적인 선전과 실제 검증 차단에 주력한다면 중앙선관위는 후진적이고 폐쇄적인 편향 집단으로 국제적인 지탄과 망신을 초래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부정선거 의혹 규명 측면에서 중앙선관위가 시연 또는 공개를 해야 할 내용은 언론에 보도된 정도의 기초적 수준이 아니라 투표지 분류기의 전산 작동 및 송수신, 사전투표지 큐알코드의 리딩 방식의 시연과 큐알코드와 투표지 분류기, 심사 계수기의 소스 파일, 프로그램 및 로그 데이터 등 심층 정보의 공개이다. 따라서 선관위가 그처럼 선거 부정 논란에 자신 있다면 선거용 전산장비 일체와 투표지, 이미징 스캔 파일 등을 지금처럼 법원의 증거 보존 대상에서 제외시킬 것이 아니라 법원과 검찰이 충분히 검증 수사할 수 있도록 선관위가 먼저 해시값을 지정하는 포렌식 대상으로 낱낱이 제공하겠다는 전향적 입장을 밝혀야 할 것이다. 나아가 중앙선관위가 시연회를 꼭 강행하겠다면 이미 전 국민에게 다 알려준 성북갑 개표소와 부여 개표소의 투표지 분류기 혼표 사건의 진상도 해명하고 왜 그런 오류가 생긴 것인지 관련 시연을 해 주어야 할 것이며, 그 지역 동영상에 나오는 렉 상태, 이음 상태, 무선 통신장비 등에 대한 체크를 선거 무효 소송 대리인들이 충분히 확인 검증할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한다. 그런 사항이 이행되지 않는다면 일방 소송 당사자인 선관위의 시연회는 선거 부정 의혹 사건의 본질을 감추기 위한 일과성 이벤트 행사에 불과할 뿐 아니라 재판 및 수사의 방해 행위라는 것을 민경욱 의원 선거무효 소송 대리인단은 분명히 천명하고자 한다.
아울러 동시연회 개최 여부와 관계없이 선관위는 사전투표와 관련된 모든 투개표 장비와 전산 자료를 향후 진행될 법원의 검증 절차와 검찰 수사에 대비할 수 있도록 원상태 그대로 조작하지 말고 변형하지 말고 원상태 그대로 보존해 둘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민경욱 의원 선거무효 소송 대리인단 대표 석동현 변호사께서 보내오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고드리기 위해서 여기 보내온 자료에 의하면은 석동현 변호사는 공일공 삼칠구칠 공팔사육 번으로 저희 유튜버들에게 긴급 이렇게 보도 자료를 보내오셨기 때문에 저 태극 에프엠은 오늘 이 자료를 다듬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긴급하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요구하는 내용도 제 방송 밑에 링크로 어, 걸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이번에 지금 현재 이 사 일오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어, 탁현민이라고 하는 애 있잖아요. 어, 그 애를 지금 청와대로 다시 이제 진급을 해가지고 불려들였답니다. 그래가지고 뭐 김정은이를 뭐 얼마 후에 이제 데려온다나요? 크, 이게 좌불폭세들. 저는 이렇게 좌불폭세가 무슨 말인가 하면 좌파 불법 폭력 세력을 줄여서 좌불폭세 아이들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엊그제 여러분들 들으신 바 마찬가지로 김명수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김명수가 국민의 눈높이에서 법관들 모아놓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법과 원칙에 의해서 재판을 하라고 해야 되는데 국민의 눈높이 원칙에 여론 재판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 우리 애국 국민이 일어서서 반드시 이것을 정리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오늘 급하게 제가 지금 현재 보도자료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선관위의 투 개표 과정 등 시연회에 관한 소송 대리인단의 어, 요구라는 내용으로 태극 에프엠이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지금까지 들어오셔서 시청하시고 어, 채팅 댓글 함께 남겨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어, 석동현 변호사께서 긴급하게 저희 유튜브에게 보낸 보도자료 내용을 어, 여러분들에게 방송해드렸습니다. 어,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